동료 흑인 교수의 언니분이 안타깝게도 음주운전을 하던 사람의 차에 치여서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으셨습니다. 아, 그래도 장례식인데 숙연한 분위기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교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예상대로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흑인이었고 동양인은 얼핏 보기에는 저 혼자인 것 같았습니다. 그 목사님이 찬양을 알앤비 스타일로 부르시는데 아니 그래도 장례식장에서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음을 이리저리 꺾기 시작하시더라고요. 언제 어디로 꺾을지 도무지 짐작을 할 수가 없을 정도였습니다. 아, 장례식장에 와서 이러면 안 되는데도 콘서트에 온 것처럼 너무 신이 났습니다. 근데 좀 둘러보니까 저만 신이 난 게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여기저기에서 춤을 추는 사람도 정말 이렇게 계속 듣다가는 내 귀에 문제가 좀 생기겠다 싶을 정도의 평생 들었던 음악 중에서 가장 큰 볼륨의 음악을 그 장례식장에서 듣고 왔던 것 같습니다. 청중들을 울렸다가 웃겼다가 들었다 놨다 하시더라고요. 노래 한 곡에서 키를 여섯 번이나 올려 부르는 경우는 또 난생 처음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미국 사는 김 교수입니다. 동료 흑인 교수의 언니분이 안타깝게도 음주운전을 하던 사람의 차에 치여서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으셨습니다. 그래서 장례식을 교회에서 하신다고 연락이 와서 저도 참석을 하게 됐습니다. 고인분이 아마 교회를 다니셨던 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내비를 따라서 그 교회에 도착했는데 일단 교회가 꽤 큰 편이었고 또 고인께서 아마 지역의 유지이셨던 것 같은데 장례식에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왔더라고요. 대충 봐도 한 천 명은 넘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흑인분의 장례식에 참석한 건 이게 처음이었는데 예전에 제가 달라스에 살았을 때 방문했던 한 유명한 흑인 교회의 생각이 좀 나더라고요. 그때 그 흑인 교회에서 문화 충격을 너무 크게 받고 와, 이런 세계가 있구나 하고 놀랐었는데 기회가 되면 나중에 그 얘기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튼 흑인 교회에 대한 문화 충격이 떠오르면서 아, 그래도 장례식인데 숙연한 분위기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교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예상대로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흑인이었고 또 백인은 간간이 한 명씩 보이고 동양인은 얼핏 보기에는 그냥 저 많은 천 명 중에 저 혼자인 것 같았습니다. 왠지 나만 좀 외부인인 것 같은 어색한 느낌이 들었는데 마침 제 동료 교수를 만나서 같이 앉게 됐습니다. 장례식을 교회에서 하는 거라 예배 형식으로 진행이 됐는데 일단 찬양을 인도하는 흑인 목사님이 거의 소울 알앤비 가수급으로 노래를 잘하셨습니다. 목소리는 김건모 씨하고 비슷했는데 노래를 부르는 스타일은 예전에 그 솔리드라는 알앤비 그룹에 있던 김조한 씨랑 비슷하더라고요. 그 목사님이 찬양을 알앤비 스타일로 부르시는데 아니 그래도 장례식장에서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음을 이리저리 꺾기 시작하시더라고요. 언제 어디로 꺾을지 도무지 짐작을 할 수가 없을 정도였습니다.
노래를 너무 느낌있게 잘하셔서 뭐 거의 알앤비 콘서트를 방불케 하는 퀄리티였습니다. 그리고 이 찬양을 인도하는 목사님도 목사님이지만 성가대와 반주자들도 실력이 너무 좋아서 바로 녹음해서 음반을 만들 수 있을 정도더라고요. 찬양을 할 때 흑인 특유의 그루브가 넘치는데 아, 장례식장에 와서 이러면 안 되는데도 제가 콘서트에 온 것처럼 너무 신이 났습니다. 근데 좀 둘러보니까 저만 신이 난 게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그루브 넘치는 음악에 몸을 맡기면서 여기저기에서 일어나서 춤을 추는 사람도 여럿 보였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이 음악 볼륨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크다는 점인데요. 아마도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정도의 큰 볼륨이 아니고 정말 이렇게 계속 듣다가는 내 귀에 문제가 좀 생기겠다 싶을 정도의 어마어마한 볼륨이었습니다. 제가 평생 들었던 음악 중에서 가장 큰 볼륨의 음악을 그 장례식장에서 듣고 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찬양이 끝나고 나서는 귀가 한동안 멍하더라고요. 그렇게 찬양이 끝나고 고인이 어, 살아생전에 친하게 지내셨던 지인분들이 한 명씩 나와서 고인의 삶에 대해서 얘기해 주시는데 기본적으로 진지하긴 했지만 그 와중에도 유머가 빠지지가 않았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한 부흥 강사 스타일의 목사님이 올라오셔서 설교를 하시는데 이분은 또 입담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청중들을 울렸다가 웃겼다가 들었다 놨다 하시더라고요. 설교가 끝나고 마지막 찬양을 다 같이 일어나서 부르는데 아까 그 알앤비 목사님이 다시 무대로 올라오셨습니다. 찬양이 점점 고조되면서 클라이막스에 가까워지니까 키를 높여서 노래를 부르는데 후렴을 반복해서 부를 때마다 키를 한 번씩 올리시더라고요. 저는 속으로 어, 그래도 장례 예배인데 이건 좀 과하지 않나 하고 있는데 한 번 더 올리고 설마 이제는 아니겠지 할 때 또 올려서 이럴 수가 하고 있는데 방심하는 순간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키를 올렸습니다. 제가 너무 신기해서 한번 세봤는데 총 여섯 번이나 키를 올려서 불렀습니다. 노래 한 곡에서 키를 여섯 번이나 올려 부르는 경우는 또 난생 처음이었습니다. 사실 음주운전 사고로 갑자기 돌아가신 경우라면 한국 같았으면 굉장히 슬프고 엄숙한 분위기의 장례식이 됐을 텐데 제가 참석했던 이 장례식의 전체적인 분위기는 우울하거나 엄숙하기만 하지는 않았습니다. 쉽게 말해서 눈물이 있지만 기쁨도 같이 있는 그런 장례식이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설교하시는 목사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크리스찬인 우리는 고인이 된 분이 하나님 곁에 안겨 있다고 믿기 때문에 마냥 슬퍼하지만은 않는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제가 직접 경험해본 흑인분의 장례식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모든 흑인분의 장례식이 이렇지는 않을 겁니다. 고인의 성향과 종교, 가족의 상태에 따라서 다 제각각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이런 장례식도 있을 수 있구나 하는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